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102쪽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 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아멘. 끝이 보이지 않던 길고 무더운 여름도 이제 슬슬 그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낮에도 여전히 30도를 오르내리고 있으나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부는 요즘인데요. 그리고 오는 토요일부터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요즘은 다양한 모습들을 보입니다만 추석이나 설 명절은 민족의 대이동이라 하여 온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기 위해 며칠간 고속도로며 기차역, 항만 혹은 공항까지 인산인해를 이루지요. 그런데 이렇게 기쁘고 좋은 날이 어떤 이들에게는 그렇지 않은 날로 기억되나 봅니다. 몇 년 전 법원 행정처의 자료에 따르면 추석과 설 명절 전후로 열흘간 접수된 이혼 신청건이 하루 평균 577건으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는 같은 해 1년 동안 하루 평균 이혼 신청 건수인 298건에 비해 1.9배, 즉 2배나 많은 수치라고 합니다. 고부간의 갈등이라든지 맞벌이 부부의 집안일로 인한 여러 가지 갈등은 어제 오늘 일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더불어 여전히 우리 사회인 남녀 갈등 혹은 남녀 차별의 문제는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사회에 잠재하는 시한폭탄과 같은 문제들 중 분명 하나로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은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 중 이곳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더불어 성경의 저자는 모두가 남성들이며 성경 속에 언급되는 인물들은 또한 대다수가 남성들이죠. 이는 신구약 모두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들과 나아가 교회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들은 성경을 대단히 오해하여 그리고 왜곡하여서 성경을 남성 우월적인 책으로 혹은 여성을 비하하고 성적 차별이 가득한 책이라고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믿는 우리들 역시 알게 모르게 이 성경을 잘못 이해하여 세상이 보기에 불평등하고 또 차별을 긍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천주교와 개신교의 많은 교단들이 여전히 여성의 교회 사역에 제한을 둡니다. 저들은 여성의 교회 사역에 관한 논쟁이 벌어지면 결국 바울이 했던 유명한 두 마디 말로 향합니다. 여성은 교회에서 잠잠해야 한다 라는 말이죠. 고린도전서 14장 34절과 35절입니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그리고 디모데전서 2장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러분, 미리암, 드보라, 훌다라는 이름들을 아십니까? 에스더서와 아가서에 나오는 여인도 떠올려 보십시오. 브리스길라와 유니아, 그리고 뵈뵈 등. 네, 물론 저는 더 많은 이름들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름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핵심은 이 여성들이 무엇을 했느냐입니다. 이들은 분명 이끌었고 또 예언했으며 가르쳤고 사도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또한 지역교회의 멘토였죠.
여성을 열등한 존재로 여겼던 당시 지배적인 문화인식 가운데 성경은 분명 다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차별 혹은 갈등은 저 창세기까지 올라갑니다. 창세기 1장에서 3장까지의 창조 이야기는 분명 하나님은 남성과 여성을 상호적인 존재, 서로를 위한 존재로 창조하셨고 이들은 서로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타락 때문에 여성이 남성과 맞서고 또한 남성이 여성과 맞섬으로써 이 상호적 관계가 뒤틀려져 버렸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였던 이들이 타인이 되고 남성과 여성은 서로 힘겨루기를 하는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타락한 시점부터 남성과 여성이 서로를 지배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를 통해 이 남녀의 갈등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3장 16절의 하반절 말씀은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며 이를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좀 더 명확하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네가 남편을 지배하려고 해도 남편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그러나 또한 성경은 우리에게 이 문제를 여전히 해결할 수 없는 미제의 문제로 두지는 않습니다. 복음, 즉 성경의 좋은 소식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러나 죄로 물든 타락한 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즉 그분의 오심과 가르치심, 그리고 죽으심과 부활하심, 더불어 다시 오심으로 인해 새롭게 재창조된다는 것이 바로 복음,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늘 본문처럼 예수님은 남녀의 구별을 떠나 함께 사역하고 동역자로서 여성들을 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최초로 유럽 땅에서 그리스도를 전한 공동체는 빌립보의 그 루디아의 집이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서 조금 전 고린도 후서의 후의 말씀과 비슷한 글을 전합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성경은 분명 첫 시작을 남성과 여성이 하나요, 서로 상호적인 존재임을 보입니다. 다만 이 관계는 곧바로 타락으로 말미암아 일그러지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는 새롭게 창조된 새로운 피조물이며 남성과 여성의 차별과 분열은 결코 믿는 우리의 참 모습이 아닙니다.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남녀 간의 갈등도 없어야 하고 차별도 없어야 하는 것이 이 교회이건만, 아이러니하게도 교회는 여전히 몇몇 성경 구절을 오독하여 세상보다 더 늦게 새 창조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앞서 바울 서신의 두 구절과 그리고 창세기 이야기를 왜곡하는 일부 교회 인사들이 외면하는 성경 속의 여성들을 몇몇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의 미리암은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미리암이 모세의 권위에 도전하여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사건만 강조하고 때문에 목회자들의 말에 오로지 순종하라고 또는 여성들에게 남편이나 남성 목회자에게 순종하라는 너무나 잘못돼도 매우 잘못된 설교의 주인공으로 자주 등장하는 이 미리암은 그러나 분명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의 3인 지도체제를 구성하는 인물 중 한 명이었습니다. 모세는 입법자였고 아론은 제사장이었으며 미리암은 예언자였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그리고 안전히 홍해를 건넌 후 영감 있는 노래로 이스라엘을 예배로 이끌었던 사람이 바로 미리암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1절입니다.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또한 어린 모세를 나일강에서 건져온 사람도 바로 미리암이었습니다. 민수기 12장은 우리에게 미리암이 모세에게 자신의 권위를 내세울 수 있을 정도로 그 위치와 지위가 있었음을 오히려 알게 해주는 본문입니다. 미리암이 아무 존재도 아니고 또 어떠한 위치도 없었다면 그가 어떻게 모세의 권위에 도전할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미리암의 문제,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후에 하나님께 또한 용서를 받았던 이 미리암의 문제는 그가 여성으로 남성 모세에게 맞서려 했던 그것이 아니라 다만 모세를 시기했기 때문입니다. 즉 미리암의 죄는 성경에 등장하는 여러 남성 지도자의 죄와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사사기 4장과 5장에 걸쳐 등장하는 사사 드보라는 오늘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표현하자면 대통령 또는 교황이나 큰 목회자, 그리고 영화 속 일당백의 슈퍼히어로를 합쳐놓은 그러한 여성이었습니다. 드보라의 이야기를 읽으면 알 수 있듯이 그녀는 이례적으로 뛰어난 지도자였습니다. 그녀는 예언자였고 사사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로서 그 말씀을 대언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또한 이방인들의 압제로 인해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해 분연히 일어나 바락을 세워 전쟁을 치릅니다. 성경에서는 바락이 드보라에게 함께 나갈 것을, 함께 가지 않으면 자신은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 정도로 드보라의 어떤 능력이 뛰어남을 알 수 있지. 또한 5장 전체는 미리암처럼 앞서 미리암의 그 홍해를 건넌 후에 찬양처럼 하나님의 승리에 대한 또한 드보라의 노래입니다. 성경은 드보라를 결코 예외적인 여성 사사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네, 또한 요시야 왕 시절 성전을 수리하며 발견한 율법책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나아간 예언자는 다름 아닌 살룸의 아내, 즉 여성 훌다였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마찬가지로 훌다가 어떤 예외적인 여성 선지 예언자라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시 활동하던 다른 예언자들도 분명 있었으나 그러나 요시야 왕은 다름 아닌 훌다를 찾습니다. 그녀가 뛰어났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제가 방금 언급한 여성 예언자 훌다의 활동 시기는 기원전 7세기에서 6세기 무렵입니다. 우리 이제 시간을 좀 더 당겨서 신약 성경, 신약의 시대를 볼까요? 로마서 16장은 사도 바울의 인사말로 많은 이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중 7절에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라는 이름이 언급되는데요. 한때 이 유니아를 유니아스라고 그렇게 번역했던, 그렇게 칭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7절에서 이 두 사람을 바울은 사도들 가운데서도 뛰어난 사람들이라고 소개하기 때문입니다. 즉, 여성이 어떻게 사도일 수가 있어? 여성은 결코 사도일 리가 없다라는 잘못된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것이 몇백 년 혹은 중세 이전에 있던 그러한 번역이 결코 아닙니다. 1946년 판 RSV라는 영어 성경에서는 이 구절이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스라고, 그리고 사도들 가운데 뛰어난 사람들이 아니라 뛰어난 남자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 많은 그리고 철저한 연구로 유니아는 여성임이 확실히 밝혀졌습니다. 게다가 1세기 당시 황금의 입이라고 별명을 가진 뛰어난 설교자요 신학자인 성 크리소스토무스는 이 말씀에 대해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도들 가운데 뛰어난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십시오. 사도라는 것만 해도 대단하다. 그러나 사도들 가운데 뛰어나다는 것은 이 얼마나 놀라운 칭송인지 생각해 보라. 이들은 사역과 덕스러운 행동 면에서 탁월한 자들이었다. 정말이지 유니아가 사도라는 칭호를 듣기에 합당했다는 것을 보면 그녀의 지혜가 아주 뛰어났던 게 틀림없다. 유니아는 분명 여성이었으며 동시에 뛰어난 사도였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인해 바울과 마찬가지로 감옥에 갇힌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브리스길라는 거의 대부분 남편 아굴라와 함께 성경에서 언급됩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로 등장하지만 곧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로 순서가 뒤바뀌어서 소개됩니다. 이것은 고대에서는 일반적이지 않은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브리스길라가 사역을 주도해서 사역을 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브리스길라는 후에 또한 아볼로를 만나 그를 가르치고 또한 이후에는 바울에게 동역자라 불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를 로마 교회에 전달한 사람은 로마서 16장 1절에 뵈뵈라는 여성 지도자였습니다. 바울은 그녀가 바울 본인과 다른 이들의 보호자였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호자는 후견인으로 또한 번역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로마 사회는 후견인 사회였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회활동에 적극 참여하기 위해서는 해당 지역의 유력한 자의 지지와 그리고 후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즉 뵈뵈는 바울을 포함하는 여러 사람의 후견인이 될 만큼 사회적 지위와 명망이 높았던 것이죠. 말씀 서두에서 언급했던 두 구절, 고린도전서 14장과 그리고 디모데전서 2장에서 바울은 그럼 왜 오늘 우리들이 오해하고 왜곡할 만한 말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성경을 대하는 기본적인 자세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성경이 시대를 뛰어넘어 오늘 우리에게만 전해지는 오늘 우리만을 위한 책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그 말씀 단어 하나하나가 어떤 시대에든 어떤 상황이든 딱 들어맞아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을 오래된 옛날 책으로만 봐서도 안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니 단어 하나하나, 문자 하나하나 그대로 받아들여서도 안 됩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분명 여성들에게 잠잠하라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고린도 교회의 공예배에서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될 때 무질서하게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일시적인 권고일 뿐입니다. 예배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선포되는 말씀에 대해 먼저 교육을 받으라는 뜻이지요. 마찬가지로 디모데전서 2장에서 바울의 권면은 디모데가 지도자로 있던 에베소 교회 당시의 문제로 한정 지어야 합니다. 그리고 2장의 여인들이 누구인지 후에 5장을 통해 우리는 유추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3절입니다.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이들은 그 당시 젊은 과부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신학적으로 무지하고 게으르며 쓸데없는 말을 해 문제를 일으킨다고 바울에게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길게 돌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가 아는 12 남성 제자들만이 도왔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언급하는 여인들과 또 그 밖에 다른 여성들이 존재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남성과 여성을 차별하거나 서로 갈등을 조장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새롭게 된 우리들은 이러한 차별과 갈등을 먼저 없애야 하고 또한 해결해야 합니다. 남녀의 갈등, 세대의 갈등, 또 빈부 간의 갈등 등 수많은 갈등이 우리 사회를 흔듭니다. 여기에 정치가들과 언론들은 오히려 이러한 갈등을 더 조장하고 또한 이로 인해 그저 자신들의 이득만을 취하려고만 합니다. 교회는 어떠합니까? 믿는 우리는 남성과 여성이라는 차이를, 다름을 여전히 차별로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은지요? 차별과 갈등을 애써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사실 저 역시도 교회나 밖에서와는 달리 집에서는 그냥 방 안에 콕 박혀 있습니다. 부끄럽게도 여전히 저희 집의 대부분의 어떤 집안일은 칠순이 넘으신 저희 어머니께서 거의 다 감당하십니다. 요즘은 저희 아버지도 변하셔서 이제 많은 일을 감당하고 계신데요. 작은 일부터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추석 연휴, 여러분은 어떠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많은 만남이 있고 모임이 있을 것입니다. 또 그 가운데 많은 대화가 오고 가겠죠. 우리 먼저 실천해 보시지요. 여기 계신 분들, 남성 집사님들 잘하고 계시겠지만 설거지도 좋고 청소도 좋습니다. 분리수거는 또 어떨까요? 물론 음식물 쓰레기도요. 여자는 빼 혹은 남자부터 이런 말이 아니라 함께 그리고 같이 라는 말을 먼저 쓰는 것도 좋겠지요. 네, 저 역시도 매주 분리수거가 있는 내일 제가 먼저 실천을 해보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함께하는 것이 심히 보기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분열하고 차별하고 서로 갈등하기도 합니다. 믿는 우리로 먼저 합력하게 하시고 함께하게 하옵소서. 세상 속 차별과 갈등을 당연하다 여기지 말게 하시고 차이를 인정하는, 다름을 올바르게 구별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